혹돌림, 혹돌림, 대답을 하셔야죠. 안 나와요, 안 나와요.
아,
<laughs> 이제 드디어 시작인데 어떠세요? 힘들지요?
그걸 왜 지금 켰어요?
왜?
힘들어요.
<laughs> 힘들으니까 힘내려고 켰지요. 신나게 가야 되는데 역시 나이는 못 속여.
데이터.
젊어서 여행 많이 하세요, 여러분. 힘드네요. 그런데다가 이거 뭐 새벽에, 새벽 몇 시에 출발이라고요? 열두 시요? 한 시요?
한 시,
한 시?
한 시 반인가?
한 시 반? 아우, 지금부터 세 시간. 입 닫고 여기에서 아줌마처럼 벌러덩 누워서 잠시 휴식을 취했다가 가야 되나? 너무 피곤하니까 이름도 잊어버려요. 내 이름은 정확하게 점순이라고 기억을 하는데 <laughs> 짝꿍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갖고 물어봤네요. 아, 혹, 혹돌이. 응, 맞아. 혹돌이. 혹돌림. 혹돌림 지금 뭐 하세요?
데이터 차단해요.
그렇게 어려운 일 아니에요. 그냥 쭉 누르면 돼요. 음. 어, 안 되겠다. 그리고 열 몇 시간 가야 된다고요? 열 몇 시간?
한 네 시간 정도.
열네 시간?
음,
아우, 좁은 자리에 앉아서 열네 시간. 어떻게 큰일 났다. <gasps> 진짜 큰일 났다.
나중에 하면 되겠다.
음.
할 수 있어.
그럼 할 수 있지.
어렵지 않아.
그럼. 뭐 재미있는 이야기 없어요, 혹돌림?
글쎄요.
없어요?
네,
음, 그럼 우리 기념사진 촬영 한번 할까요?
네,
그러면 등장하셔야 되는데.
안 해요.
그럼 등장은 안 돼요?
네.
알겠어요. 그럼 입 밖으로 고고싱.